예, 감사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6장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 한 절만 읽으실까요? 마태복음 6장 9절입니다. 6장 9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 예배로 저희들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은밀함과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에 대한 친밀함으로 이끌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상을 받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응답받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온 영혼 육이 치유되어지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피곤하고 힘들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당신의 구제, 금식, 기도 역할을 감당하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주은혜교회가 참 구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구제라는 단어가 헌금, 직분 말씀드렸죠. 교제, 이게 구제입니다. 어떻게 하면 구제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우리 지금 고순여 집사님이 아침마다 순회하면서 그냥 운동하시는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전도 순회하시더라고요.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구제입니다. 구제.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우리가 여름 성경학교 놓고 이제 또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 후대들이 어떻게 말씀을 양육받을 수 있을까? 이제 이런 걸 같이 온 교회가 같이 기도해 주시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희 교회가 이제 중고등부가 점점 이제 늘어나죠. 이제 하나도 중등부고 그다음에 연서, 이제 좀 있으면 인서도 올라갈 거고, 이런 식으로 중고등부가 점점 강해지고 있고, 그다음에 우리 현서가 벌써 고2예요. 내후년이면 청년이에요. 예, 그래서 저런 어떻게 하면 저런 청년들을 우리가 잘 좀 학생들을 섬길 수 있을까? 그게 구제입니다. 그게. 그래서 그 친구들이 복음을 경험하고 복음을 체험할 수 있도록 돕는 것, 이게 구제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구제의 축복 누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또 아까 우리 잠깐 우리 지나가면서 우리 중국선교 9월달로 가자 그랬는데 저는 이제 기도를 했거든요. 그냥 한 얘기는 아니고 중국선교를 기도해야 되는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우리 창룡원 선교사님이 작년에 교단에서 나오셨어요. 근데 티가 안 났을 뿐이지 교단에 나오셨고 그리고 계시는데, 아, 이번에 그러면 우리가 가서 뭘 하면 될까? 근데 제가 마음에 어떤 마음을 강하게 주시냐면 우리 같이 간 멤버들과 함께 집중의 시간을 한 이틀 가져야겠다. 같이 간 멤버들과 선교사님과 함께 말씀으로 교제 나누면서 집중의 시간을 좀 가져야 되겠다. 그래서 좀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한 이틀은 좀 말씀 집중의 시간 우리끼리 그냥 목사님, 선교사님 숙소에서 좀 가지면 되겠고, 또 마침 연길에서, 연길과 일주는 좀 멀긴 멉니다. 사실은 뭐 우리나라 거리로 하면 한참이 되는데요.
근데 또 우리 향란자매가 결혼하는데 늘 저는 이 주보의 향란자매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너무 감사하잖아요. 결혼도 하고 또 남자가 되게 괜찮대요. 예, 너무 괜찮대요. 그래서 결혼하는데 우리 향란자매 예수 잘 믿거든요. 정말 잘 믿어요. 근데 우리 남자가 정말로 같이 믿음 안에 성장하면 어떨까? 저희가 이번에 선교팀들이 좀 힘은 들지만 연길로 들어가서 연길에서 우리 결혼식 보고 찬양 성교도 글로 올 거거든요. 그럼 거기서 같이 교제 나누고 하루 정도 제가 미리 말씀드려서 우리 신랑 신부한테 결혼 전이든 후든 상관없으니까 시간을 하루만 주면 또 우리 신랑이랑 같이 말씀 포럼하는 시간도 갖고, 그래서 온 가족이 예수 다시 믿을 수 있도록 하고 왔으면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조금만 관심을 갖고 기도하면 어떻게 구제를 해야 될지, 구제를 해서 가난한 사람에게 동전 몇 개 던져주는 게 구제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인으로 세우는 게 구제라고 좀 믿거든요. 그 교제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고, 우리 점심시간에 우리 저기 자기들끼리만 맛있는 거 드시고 오신 분들은 회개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 예. 그건 교제 아닙니다. <laughs> 자기들끼리 가서 마신 것 같은 거는 그건 교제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교제 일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바라봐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교학교 초등부 어떻게 세워야 될까? 예, 어떻게 세워야 될까? 그리고 중고등부 어떻게 일어나야 될까? 예, 그 이제 우리 집사람 훈련받고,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절대 놀러 간 거 아닙니다. 우리 집사람 나름대로 굉장히 많이 결단 내리고 올라간 겁니다. 올라갔고 오늘 아마 이천준일교회 거기 아주 거기들은 그 뭐죠? 그 세대들이 아주 원네스가 돼가지고요. 훈련도 같이 다니고 같이 은혜를 많이 받고 있는데, 좀 그런 모습들을 좀 보면서 우리가 좀 배워야 될 거 배우고 우리 교회도 그런 것들은 좀 회복했으면 되지 않을까, 이런 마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구제, 우리가 1부 예배 끝나고 사실은 2부 예배까지 1시간 시간이 남습니다. 아이들은 예배 드리고 있고, 그렇죠? 그래서 그 예배 드리는 동안에 혹시 시간이 되시면 아이들 옆에 앉아서 같이 예배 드려 주셔도 우리 교사 선생님도 많이 힘이 되실 것 같아요. 그게 구제죠. 또 예를 들어서 남성교회 회장님이나 여성교회 회장님은 또 이렇게 귀신처럼 구천을 만들고 있는 <laughs> 우리 성도님들을 붙잡아가지고, 아, 이런 시간에 사실은 말씀 포럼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강단을 잘 듣고 소화시키는 분도 있지만 친밀함과 은밀함은 정도의 차이가 있어서, 그렇죠? 일주일에 한 번 보고 싶은 사람이 있고 매일 보고 싶은 사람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매일 만나지만 집안에 있는 뭐보다도 못해요. 강아지보다도 못해요. 강아지는 씻겨주고 산책도 시켜주고 <laughs> 그러잖아요. 근데 남편은 들어오면 쳐다도 안 본다니까요. 따로 살고 이러니까 계속 친밀함 우리가 영적인 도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성도들과 교제 나누는 거. 그래서 그런 교제 나누라고 직분을 주신 거예요. 장로, 집사 이런 직분을 주신 겁니다. 오늘도 또 장로의 직분 다시 한번 할까요? <laughs> 저번 주에 당회 때 했는데 장로의 직무 다시 할까요? 장로가 얼마나 센 직분인지 모릅니다. 정말로. 그러니까 그런 비밀들을 하면서 구제의 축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구제 너무 많고, 저 뒤에 우리 연서 있지만 우리 연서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근데 우리 연서가 이제 조금 있으면 청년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시기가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요. 그래서 우리 연서가 말씀으로 표현하면서, 연서가 지금 동생들은 집에 가는데 혼자 있거든요.
그 있는 것 자체가 은혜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현서, 예, 연서가 현서. 그러니까 전 너무 좀 감사하거든요, 솔직히요. 저런 아이들 끝나고 우리 여성교회 데려가서 오늘 맛있는 뭐 아이스크림을 같이 사서 드신다든지, 예, 좀 그렇게 구제는 동전 나눠주는 게 아닙니다. 상으로서 하는 구제는 그리스도라는 구제인 줄 믿습니다. 그거 하기려고 디아코노와 교제, 그 다음에 직분, 집사, 예, 디아코노스, 이거 두 개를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은혜교회가 모든 분들이 그런 직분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시간 됐으면 좋겠고, 또 교회학교 막 저기 우리 남윤아 집사님 막 눈물겨워요. 앞에서 막 그 아이들 전체 지휘하는 거 보면 혼자서 사실은 우리 교회학교 지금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만났을 때에도 아니 난 몰라요 몰라요 맨날 그랬던 분인데 지금 우리 교회학교를 사실 등지고 있어요. 송미시 장로님이랑 등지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 있고, 제가 저희 집사람한테도 이제 교회학교에서 가서 같이 섬겨야 된다, 같이 일해야 된다, 이렇게 제가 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교사로서 좀 하고, 이제부터 우리가 이번에 남성교회 헌신예배 끝나고 나면 여름 스케줄 놓고 집중적으로 기도하면서 온 교회가 교사가 되어져서 우리 아이들을 위한 구제 역사를 감당할 수 있는 시간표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힘들고 어렵겠지만 9월 6일 그 주간에 날짜 잡아야겠다 가면 갈수록 이렇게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중국 선교 놓고 기도할 테니까요. 평상시에 못 가시는 분들도 이때는 좀 많이 가셔서 우르르 몰려가서, 우리 사실은 혼자서 너무 지금 어떻게 보면 진짜 영적 싸움 심하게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아무 편도 없고 우리는 은혜 받으려면 얼마든지 가서 은혜 받을 수 있고 하지만 그것도 힘들고 또 마음대로 또 뭐 유튜브 영상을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에 좀 가셔서 우리가 같이 응원 좀 해드리고 준시장님들 좀 맛있는 거 돌아가시면서 사주시고 그러면서 이번 선교 아주 좀 은혜로운 선교가 될 수 있도록 조금만 집중해서 기도해 주시면 구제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 사도 바울이 로마서 15장 같은 데 읽어보세요. 그 마게도냐와 고린도 교회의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 방문하는 거예요. 예루살렘 가난한 자를 방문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게도냐 교회는 부자냐? 아니었어요. 성경 읽어보세요. 그들이 아주 극심한 가난 속에서도 환난 속에서도 헌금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중심과 은혜가 꼭 우리가 혈액이 소통되듯이 그렇게 소통된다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 응답과 은혜 함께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기도 역할을 감당해야 되겠죠. 자, 기도란 무엇입니까? 기도라는 것은 우리 새신자부에서 늘 말씀 나누지만 하나님의 피조물인 인간이 자신의 한계, 연약함을 알고 자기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시고 영화로운 자리까지 만드신 하나님께 그 뜻과 목적을 이루어지도록 나를 내어 맡기는 게 기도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나를 내어 드리는 겁니다. 그게 기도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첫 번째가 뭐냐면 2번이에요. 기도의 첫 번째는 뭐죠? 누굴 찾는 거예요? 기도는요?
아버지, 하나님, 주님, 대상자를 찾는 거예요. 우리의 상이 뭐라고요? 우리의 상이 대상자를 찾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구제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기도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저는요, 응답 중에 최고의 응답이 뭐냐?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구제하는 사람들은 누구를 얻는다? 하나님 자신을 얻는다. 그게 바로 입맞춤입니다. 순간순간마다 입맞춤하는 거예요. 그런 친밀함이 회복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 기도는 뭘 붙잡고 하는 거라고요? 약속을 붙잡고 하는 거예요. 예, 약속을 붙잡고. 그래서 그 약속의 실체가 4번, 반드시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된다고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이런 내용들이요, 그냥 주어진 줄 알았어요, 성경에서. 근데 이것 때문에요, 여러분, 제가 교회사를 지금 공부하고 있잖아요. 이거 하나 고백하려고. 하나님이 아들이십니다. 예수 이름으로 이거 하나 고백하려고. 예수님이 창세전부터 계셨던 하나님이십니다. 이거 하나 고백하려고. 그 엄청난 전쟁이 일어났었어요. 엄청난 핍박, 엄청난 순교가 일어났어요. 루터 이전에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는 신의 본성이십니다. 이거 하나 말하고 싶었는데 다 카톨릭부터 목숨을 당했어요. 화형시켜버리고 그 수많은 목숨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교리들이 지금 만들어진 거예요. 우리 이거 너무나 쉽게 고백하고 있지만 이게 누군가의 목숨값이라는 것은 우리가 좀 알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은혜교회가 누구의 이름을 기도하셔야 돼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셔야 돼요. 제가 아침에 촬영을 하는데 우리 고순여 집사님이, 제가 이전에 다녔던 교회 목사님은 설교가 귀신으로 시작해서 귀신으로 끝났네요. 근데 본인은 귀신을 믿지 않았대요. 이 과학 문명 시대에 무슨 귀신이 있냐고. 근데 요즘 집사님이 진짜 사단의 역사가 모든 사람들의 눈을 막고 있구나, 이걸 느낀 거예요. 그러니까 왜 계속 현장을 다니시냐면 진짜 흑암을 꺾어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어오신 거죠. 제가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너무나 아는 이야기인데 예수의 이름으로 진짜 기도하는 게 얼마나 큰 능력인가 축복인지 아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도 여러 가지 교파 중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안 하는 교파 있습니다. 예수가 중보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여호와 증인 우리랑 비슷해요. 그렇죠? 하나님의 교회 비슷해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않아요. 절대로. 이 마지막 때 역사는 뭐냐면 그리스도 한 분만 모르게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주은혜교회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거 너무너무 감사하고 축복인 줄 믿습니다. 이거 우리가 끝까지 붙잡고 사셔야 되고요. 기도는 항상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해야 돼요. 나라는 통치로서의 나라요. 주권, 그 어떤 이 나라, 국토로서의 나라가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나라는 통치로서의 나라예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냐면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다시 말하면 하나님 나를 통치해 주십시오. 이게 기도의 시작이에요. 기도의 가장 우선순위가 주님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주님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그렇죠? 아까 우리 장로님 말씀 들었는데 저희 교회 이제 100일 된 아이가 조금 있으면 온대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근데 만약 그 부부가 장로님을 못 만났으면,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나의 삶을 통치해 주셔서 만남, 사건, 모든 일들 하나님의 뜻이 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번 한 주간 친밀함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2번입니다. 우리 주은혜교회에게는 기도의 은밀함은 골방입니다. 구제의 은밀함은 뭐죠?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금식의 은밀함은 뭐였죠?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어라. 다 성경에 있는 내용입니다. 다 그것은 누굴 말하는 거냐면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골방은 뭐 하는 곳입니까? 여기서 성경에서 말하는 골방의 어원이 지성소입니다. 지성소, 피가 쏟아지는 거. 죄의 민낯 위로 피가 쏟아지는 거. 하나님이 임재하심과 우리의 죄가 씻겨지는 거. 궁극적 구원의 자리. 그거 지성소예요. 그러면 지성소에 기도하라는 얘기는 장소적 의미는 아니겠죠. 어디 가서 기도 이 말은 아니겠죠. 그럼 지성소에 골방에서 기도해라는 말은 모르겠어요. 너의 생각 내려놓고 너의 소유 내려놓고 피복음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피복음 붙잡고. 피복음 붙잡고 기도하는 게 골방 기도인 거예요. 우리 주은혜교회가 피복음을 회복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 인간관계에 오해, 갈등, 또 억울함은 누명, 별의별 일들이 많잖아요. 인간관계. 근데 그 인간관계를 뒤집어 보면 사실은요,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율법의 요소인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정말 예수의 피를 발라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승리할 수 있어요. 안 그러면요, 이거 감당 못해요, 정말로. 우리 주은혜교회가 피복음 회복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진정한 응답은 뭐죠? 모든 직업에 뛰어나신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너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신대요. 우리 생각과 마음이 복음으로 지켜지는 것, 이게 최고의 응답인 줄 믿습니다. 우리 생각과 마음 복음으로. 그렇죠? 그래서 은밀함의 키가 뭐라고요? 나를 보는 게 아니라 누굴 보는 거라고요? 그치, 주님이 시작하셨지. 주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셨지. 부활하셔서 우리의 증거가 되셨지. 그가 승천 재림하심으로 말미암아 지금 성령으로 내 안에 계시지. 계속 그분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가 하신 일을 기억하는 거예요. 나에게 조망하시면 안 돼요. 내게 물론 우리에게도 응답이 있고 축복이 있어요. 하지만 나를 들여다보시면 안 돼요. 계속 그리스도가 하신 일을 바라봐야 돼요. 계속 그리스도가 역사하신 걸 바라봐야 돼요. 이게 응답이에요, 여러분들. 은밀함의 키가 뭐냐? 계속 그리스도가 하신 일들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번 한 주간도 제가 공부를 하는데 진짜 세상 말로 미치고 환장하겠어요. 공부하고 뒤돌았으면 잊어버리고, 공부하고 뒤돌았으면 잊어버리고, 또 어떤 거는 겨우 외웠어요. 외웠는데 문제를 풀어보니까 외운 거랑 해석이랑 또 다른 거예요. 문제를 했지만 법은 해석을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해석하려니까, 아니 세상에 교회 그 헌법을 공부하는데 주판을 두들겠다니까 제가요. 인원수를 말하는 거예요. 총대 몇 명을 내보낼 수 있느냐. 교회 노회에서 총회로 총대 몇 명을 보낼 수 있느냐. 노회 수가 몇 개인데 몇 개면 몇 명을 보낼 수 있느냐. 이거 계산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주판을 두들겼다니까요. 아니 무슨 교회 헌법을 공부하는데 주판을 두들겨야 돼요. 법을 돌아가니까 해석해야 돼요. 교회사를 공부하려니까 모든 사람이 논쟁했던 신학을 다 공부해야 돼요. 이단 교리도 공부해야 돼요. 복음만 공부하면 안 돼요. 그 사람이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와, 한 며칠 하다가요, 나중에는요 해도 읽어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포기하고 싶은 거 있죠. 그래서 일찌감치 이번 주에 광고할 때 이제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준회원만 하겠습니다. 정회원 안 하고. 제가 몰랐으면 전 정회원 안 했어요. 지금도 이게 완전한 거 알았으면 저는 절대로 시험 안 봤어요. 준회원으로 충분하니까 임원 될 필요가 뭐가 있어요. 제가 뭐 누가 저를 총회장 시켜주겠습니까? <laughs> 절대 그런 일 없어요. 그거 알았으면 그냥 준회원 하는 건데 군이 돈 써가면서 이거 왜 하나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포기해야겠다. 노회장님 죄송합니다. 노회장님한테 제가 표 한 표 못 드립니다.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홍주선 목사님 어떻게 했는지 몰라 그거를. 그래서 내가 그만둬야겠다. 근데요, 다 포기를 했어요. 근데 갑자기 머릿속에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도는데 그 교회사 얘기가 지금 반복되고 있는 우리들의 얘기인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은혜 받기 시작하니까 얘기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조금씩 재밌어지기 시작하더라고. 조금씩 집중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지금도 잘 안 돼요. 뭐 잘했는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떨어진 시험입니다, 여러분들. 예. 근데 은혜 받으니까 힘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이 이렇게 왔구나. 하이델베르크가 여기서 이렇게 이루어졌구나. 소요리 문답이 이렇게 이루어졌구나. 그게 깨달아지니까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 받으시면 돼요. 할렐루야. 그리스도로 회복하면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진정한 응답, 와 있는 응답, 최고의 응답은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는 거예요. 먼저 성령이 임해서 흑암이 꺾이는 것이며 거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그랬으니까. 그리고 여러분 때로는 응답이 없는 것 같아도 응답이 있어요. 응답이 늦어지고 있을 뿐이지 절대로 속지 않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세 번째, 경계해야 될 기도는 뭘까요? 지금 했던 거 반대예요. 첫 번째, 언약을 놓친 기도. 세 번째, 기도할 때 가장 예수님이 조심하라고 했던 게 뭐냐면 중언부언하는 기도. 이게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세 번째, 정욕과 야망과 동기를 품는 기도. 이거를 승리할 수 있는 최고 좋은 방법이 뭐냐면 말씀 붙잡고 하는 기도. 예, 말씀 붙잡고 하는 기도. 조용히 하는 기도. 눈 뜨고 하는 기도. 말씀을 읽으면서 하는 기도. 할렐루야. 예. 그래서 경계해야 될 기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입니다. 기도의 모범이 주기도문이죠. 이미 여러분 다 아시는 것이고요. 새벽에 그거를 나눠서 하나씩 하나씩 공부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여기서 하늘이 복수라는 건 제가 많이 말씀드려서 알아요. 하늘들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러면 지금 주님이 어디 계세요? 내 안에 계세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아버지의 이름이 뭐라고요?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여기서 말하는 거룩은 뭐죠? 나쁜 음식 안 먹고 나쁜 영화 안 보고 이게 거룩이 아니에요. 여기서 구별은 더 정확한 말은 구별이라는 말이 더 정확해요. 그러면 하나님은 무엇으로부터 구별되실까요?
하나님은요? 예, 하나님 무엇으로부터 구별되실까요? 여러 가지 신들이 있었잖아요. 역사에 보면 여러 가지 신들이 있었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과 다른 신들의 차이점이 뭘까요? 하나님의 모든 뜻은 그리스도로 맞춰져 있잖아요. 그렇죠? 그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 그리스도를 죽이셔서 대속의 일들을 이루신 거예요. 이 땅에 어떤 신도 자신이 오셔서 죽으신 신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물론 신은 한 분밖에 안 계시지만 인간이 만들어 놓은 신들이 그렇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의 하나님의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오직 복음이에요. 오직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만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내가 예수의 은혜입니다. 예수가 인도하셨습니다. 이거 예수님 역사하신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는 거예요. 아멘. 두 번째, 그 다음에요. 나라가 임하시며, 아까 나라는 뭐라 그랬죠? 통치. 근데 어떤 통치냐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이게 맨 마지막에 뭐냐면 나라와 영광과 권세예요. 그건 좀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다시 말하면 기도의 가장 키는 뭐냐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질 뜻, 하나님의 뜻이 땅, 나에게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게 이루어지도록 통치해 주세요. 이게 두 번째예요. 그게 바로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통치 속에서 모든 말씀 성취되시길 축복드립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이 증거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정말입니다. 우리 우진이, 하연이, 우리 유한이, 우리 인서, 연서, 태서, 현서, 할렐루야. 우리 아이들, 우리 교회는 잘 나오지만 미나 이런 아이들, 정말로 하나님 통치해 주셔서 하늘의 뜻이 그 아이들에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강남 메시지 뭐야? 그랬더니 응? 오른쪽, 왼쪽. 지금은 그런다니까요. 근데 그 아이들이 언젠가 여기 서 있는 거예요. 언제 여기 서 있는 거예요. 제가 제 친구랑 같이 초등학교 때 교회 잘 나갔어요. 초코파이 주니까. 근데 세례를 주는데 제 친구는요 실제 나이가 저보다 한 살 어려요. 같은 학교를 다니는데. 왜냐하면 일찍 들어왔으니까. 근데 세례는 원래 몇 살 때 주기로 날짜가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얘는 세례를 주는데 저는 세례를 안 주는 거예요. 성년 세례인데 15세에 받는 세례는 성년 세례예요. 그거는 부모님과 상관없이 그 아이의 믿음을 보고 주는 거예요. 똑같이 교회를 나가는데 얘는 부모님이 교회 다닌다는 이유로 세례를 줬어요. 근데 저는 세례를 안 줬어요. 그것 때문에 삐져가지고 그때부터 교회를 안 나갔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전에 고등학교 때 좀 죄송한 얘기지만 제가 이렇게 술을 좋아해서 친구들과 같이 어려서 술을 먹고 있었어요. 근데 그 교회 어른들이 옆집에 그 새벽송, 그 크리스마스 날 새벽송 오신 거예요. 제가 술 먹고 얼마나 소리 질렀는지 몰라요. <laughs> 이것들아 저것들아 하면서. 예. 근데 제가 목사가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때 그 교회 왔다 갔다 했던 아이, 초코파이 먹으려고 왔던 아이, 말씀과는 아무 상관없었고 맨날 놀면서 여자애들 괴롭혔던 걔가 목사가 될 줄 어떻게 알았어요. 예. 물론 그때 세례받았던 친구 지금 잘 믿고 있습니다. 걔도 지금 중직자가 돼서 아이들 열심히 섬기고 있어요. 아주 믿음 좋아요.
여러분, 우리 후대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언약 붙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일용할 양식, 아까 말씀드렸죠. 내일의 양식이 정확히 맞는 말입니다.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실 그 양식 예수 그리스도를 주십시오. 아멘. 오늘 예수 먹게 하옵소서. 예수 먹게 하옵소서. 다섯 번째, 네 번째, 우리가 우리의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게 바로 지금 계속 마태복음 산상수훈을 통해서 말하는 거예요. 그 소요를 통해서 뭘 발견하는 거예요? 죄를 발견하는 게 되는 거예요. 그 나를 죄를 사하신 누구를 찾는 거냐면 그리스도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결국 우리의 복음에, 우리의 기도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죄 사함의 복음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의 제목으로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다섯 번째, 우리를 시험 들지 말게 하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여기서 시험 들지 말라는 말은 뭐냐면 모형에 머물지 않게 하옵소서. 껍데기에 머물지 않게 하옵소서. 외형과 형식에 머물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교회가 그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예. 나라와 권세와 영광. 나라, 바실레이아, 이것은 말 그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해 주신 건데 뭘로 통치해 주신 거냐면 진리로 통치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듣는 모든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권세가 나라예요, 나라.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권세요. 권세는 두나미스인데 똑같은 말이에요, 이것도요. 진리가 진리되도록 흘러가는 것을 바로 권세, 이 두나미스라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왜 마가복음 16장 맨 마지막에 보니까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신다 이렇게 써 있죠. 이게 바로 두나미스예요. 그 따르는 표적, 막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입지 않고 뱀을 집어 올리며 수많은 권세가 임했잖아요. 그 권세 때문에 복음이 왕성하게 증거되게 만드는 거. 그러니까 우리에게 열매가 있어요, 없어요? 증거가 있어, 없어요? 우리에게도 열매와 증거가 있어요. 그 열매와 증거는 모두가 다 복음이 흐르게 만드는 권세예요. 진리를 깨닫게 만드는 나라, 복음이 흐르게 만드는 권세. 영광은 우리가 볼 수 없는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낮아진 것들, 그것이 바로 영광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것이 기도의 제목입니다. 예, 말씀을 한 주간도 묵상하시며 승리하시길 축복드립니다. 예, 제가 더 이상 말씀을 전하면 <laughs> 큰일 날 것 같아서 말씀을 못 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기도할 때는요, 선교를 두고 진짜 구제하는 선교 되게 하옵소서. 오해하지 마십시오. 동전 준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진짜 구제하는 선교, 진짜 구제하는 우리 여름성경학교, 진짜 구제하는 이번 초청 세미나, 진짜 구제하는 남선교. 이번 남선교가 이번 이 일을 통해서 원네스가 되게 하시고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함께 기도해 좀 있습니다. 세 가지 기도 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삶을 주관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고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도 이 기도 속에 그리스도